롯데 팬들에게 정말 짜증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고승민, 나승엽, 김동혁, 김세민이 스프링캠프가 열리고 있는 대만에서 도박장에 갔다가 적발된 겁니다. KBO는 도박 행위에 대해서 규정으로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KBO 리그 규정 제151조에 의하면 도박 행위를 할 경우 1개월 이상의 참가활동 정지 또는 30경기 이상 출장 정지, 제재금 300만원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KBO는 각 팀의 스프링캠프 일정을 앞두고 스프링캠프 기간 동안 품위 손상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통신문을 각 구단에 보냈습니다. 내용을 보면 카지노, 파친코 등의 출입은 물론 늦은 시간까지 음주도 하지 말아달라는 당부와 함께 KBO 제재 규정도 아주 자세하게 정리해놨습니다. 혹여나 규정을 위반한 선수들이 할 수 있는 몰랐다 라는 변명을 원천 봉쇄해버린 겁니다. 즉 고승민, 나승엽, 김동혁, 김세민은 하지 말라는 거 다 알고 보고 듣고도 가서 한 겁니다. 그냥 선수들이 공식 훈련 시간이 아닌 개인 정비 시간 혹은 개인 휴식 시간에 호기심에 잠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쉴드도 통하지 않는 상황인 거죠. 구단은 둘째치더라도 리그 차원에서 하지 말라는 거, 그것도 혹시 몰라서 스프링캠프 일정에 맞춰서 2월 달에 이미 공지까지 보냈는데 보란 듯이 무시하고 도박하러 간 거니까 이 책임은 절대 가볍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KBO 징계는 최소 30경기인데 여기에 롯데 구단 자체 징계도 내려질 확률이 높습니다. 롯데 구단의 가장 최근 자체 징계 사례는 2024년 나균안이 선발 등판 전에 새벽 술자리를 가졌던 논란에 대한 징계입니다. 이때 KBO 리그 차원의 징계는 없었는데 구단 자체 징계가 30경기 출장 정지에 사회봉사 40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이번 사건에 대한 최소한의 징계 수위는 60경기 출장 정지, 제재금 300만 원에 봉사시간 40시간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최소한일 뿐 더 수위가 높아질 여지가 충분합니다. 경찰 고발까지 이루어진 마당에 경찰 수사 결과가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나쁘다면 말이죠. 여기까지는 팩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 구단을 사랑하고 롯데 선수들을 사랑하는 팬으로서 잊을만 하면 나오는 이런 류의 사건, 논란을 보면 짜증도 나고 화도 나다가 체념까지 이어집니다. 고승민, 나승엽, 김동혁, 김세민이 팀 전력에 큰 비중을 차지해서 이들이 없어지면 팀이 힘들어질 것 같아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인식이라는 것이 정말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 때문입니다.
자이언츠 TV가 되었든 언론사 인터뷰가 되었든 마이크가 선수들에게 주어지면 하나같이 팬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 몸관리 잘하겠다, 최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정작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매번 확인하게 된 것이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팬들에게 사인 잘해주고 사진 잘 찍어주는 것만이 진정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 말라는 것 안 해가지고 구설수에 오르지 않음으로써 팬들의 마음에 상처 주지 않는 것도 중요한 팬 서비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불법이냐 합법이냐 이런 거 따지기 전에 가지 말라는 도박장 가지 말고, 술을 마셔도 좀 새벽 늦게까지는 마시지 말고, 담배를 피더라도 좀 안 보이는 데서 피는 것, 이 정도의 성의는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케이스 이후에는 제발 비슷한 일이 벌어지지 않길 바라고요. 그리고 스프링 캠프에서 남아서 남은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선수단들도 흔들리지 말고 열심히 훈련 잘하고 넘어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